그럼 영과 진리로 예배한다는 의미 상당히 추상적이죠. 어떤 의미일까요? 하나님은 영이시죠. 진리로 예배한다는 뭘까요? 자, 주님은 자신을 어떻게 표현하셨습니까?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를 통하지 않고는 아버지께 올 자가 없느니라. 자, 주님은 주님 자신을 뭘로 표현했습니까? 나는 진리다. 곧 길이라는 겁니다. 그리고 생명이라는 겁니다. 영과 진리로 예배한다는 것은 뭐예요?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따라서 그 가르침에 입각한 그 예배가 뭐예요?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. 한 시간 주일날 와서 예배 드리는 그 시작의 예배가 아니라 그것은 예배의 한 부분일 뿐이고 주님의 그 가르침을 따라서 바로 실천하는 예배. 우리의 예배는 언제부터 시작됩니까? 일주일 내내 시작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. 주일날 예배 올 때도 지금은 뭐 복음의 시대니까 은혜 시대니까 아무런 옷이나 입고 가도 되겠지. 아닙니다. 옷의 종류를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 옷을 입게 될 때 어떤 마음으로 입고 오느냐가 중요합니다. 에이, 귀찮으니까 그냥 이거 입고 가야지. 이건 뭐예요? 흙 묻은 옷을 입고 온 겁니다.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만나러 갈 때는 그런 자세로 가지 않았습니다. 우리가 입고 있는 옷은 뭐예요? 옛 옷이 아닙니다. 옛 사람으로 살았을 때 그 옷이 아닙니다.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.